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빠밤! 플로랄폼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오늘은 지니가 이 신기한 플로랄폼을 가지고 놀아볼 건데, 자, 얘는 오아시스라고도 불리우는 합성수지 물을 먹는 그런 특이한 소재예요. 자, 얘가 느낌이 아주 특이하다고 하는데 지니가 한번 눌러볼까요, 친구들? 손가락으로 누르면 슈! 와우! 와우! <laughs> 자, 이렇게 지니가 누르는 대로 모양이 뽕뽕뽕 이렇게 뚫려요, 친구들. 신기하죠? 그래서 얘는 꽃꽂이 할 때도 엄청 많이 쓰이는데 얘가 또 물을 먹으면 엄청 특이해진다고 해요. 자, 그러면 이야! 지니가 여기 얘다 물을 넣기 전에 지니가 칼로 한번 얘네를 잘라볼 거예요. 왜냐하면 소리가 엄청 특이하겠죠? 자, 칼을 사용할 때는 우리 친구들 어른들과 함께 해야 돼요. 지니는 어른이니까요. 와, 지니가 옛날에 샌드 놀이 그거 칼로 자른 적이 있는데 그거보다 훨씬 좋아요, 친구들. 와, 소리도 완전 장난 아닌데? 우와! 친구들 소리 들었어요? 어마어마하네. 지니 원래 한두 번만 자르려고 했는데 지니가 다 잘라버렸네. 자, 그래서 요 특이한 아이를 지니가 지금부터 그러면은 이제 물을 먹여볼 거예요, 친구들. 얘가 또 물을 어마어마하게 먹는다 그래서 지니가 물을 이만큼이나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물을 부어볼까요? 과연 물을 얼마나 우와, 대박. 우와, 뭐야? 물을 부었는데 물이 없네? 우와, 물 진짜 많이 먹는구나. 우와! 대박! 아니, 물을 이만큼이나 별로 안 넣었네? <laughs> 더 많이 넣어야겠네. 우와, 물을 진짜 많이 흡수하네? 신기방기. 이야, 그렇다면 많이 뿌려야지. 얘네가 물을 먹으면서 색깔이 점점 진해졌죠, 친구들?
우와, 대박! 더 넣어도 더 먹겠는데? 우와! 그렇구나! 물을 먹으니까 친구들 얘네들 엄청 무거워졌어요. 우와! 근데 물 이 정도는 안 되겠는데? 물 더 먹을 수 있겠는데?
안 되겠어요, 친구들. 지니가 물을 더 가지고 올게요. 슝슝슝!
자, 이만큼이나 또 갖고 왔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이번에도 자, 우선 이 정도만 해볼게요, 친구들.
우와, 엄청 무거웠어요. 세상에. 바닥에 분명히 물이 있었는데 얘네가 지금 계속 빨아들여가지고 물이 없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 바닥에다가 물을 이렇게 뿌려놓고 얘네들이 잘 물을 먹으라고 하고, 자, 지금부터 지니가 준비한 아주 예쁜 반짝이들을 한번 지니가 이 위에다가 뿌려볼 거예요. 자, 그러면 색깔별로 지니가 뿌려볼게요. 자, 주황색 반짝이부터.
짠! 너무 예뻐요, 친구들!
반짝반짝반짝반짝. 자, 한쪽은 지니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색깔별로 했는데 이쪽은 지니가 무지개의 모양으로 이렇게 동글게 할게요. 자, 그러면
우와!
이제 나머지는 무지개가 파란 하늘에 떠 있는 것처럼 지니가 파란색으로 메꿔줄게요.
됐다, 됐다! 우와! 지니가 분명히 이 밑에다가 물을 엄청 많이 넣어놨는데 금방 얘네들이 다 먹었어요, 친구들.
자, 물을 많이 많이 먹어야 되니까 물을 넣어주고, 자, 이 물을 얘네들이 먹는 동안 지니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사진을 <laughs> 찍을래요. 사진 찍어야지.
너무 예쁘다.
자, 이제 드디어 지니가 한번 이 플로랄폼을 반짝이와 함께
눌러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니 앞에 있는 거부터 해볼까요, 친구들? 누를게요.
러? 뭔가 더 꾹 눌러야 되나? 이렇게! 우와! 우와! 재밌다, 재밌다! 우와! 아, 얘를 원래 들고 해야 되는데. 지니가 들고 해볼까요?
이번에는 마니씨.
뭐라고 해야 되지? 무슨 느낌이지? 뭘로 표현이 안 되는데? 표현이 안 된다. 너무 재밌어요, 친구들. <laughs> 표현을 할 수가 없어. 이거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 굉장히 슬라임이랑은 정반대되는 느낌? 약간 슬라임을 이렇게 늘어나면서 그런 느낌인데 얘는 뭔가
표현이 안 된다.
우와, 재밌다. 이야! 우와! 물들이 이렇게 촥 하고 짜져서 나오면서 뭔가 엄청 재밌어요. 자, 소리를 들어볼까요? 그죠? 뭔가 싹 이런 소리 나죠, 친구들. 이야!
자, 그럼 이번엔도 지니가 무지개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라?
라? 자, 무지개야.
이야! 뭔가 반짝이랑 물이 이렇게 나오면서 쾌감이 진짜 좋다. 이야. 우와! 아, 이 뭐라 설명해야 되지? 뭔가 이렇게 엄청 잘 구겨지는, 아니야, 그런 스폰지 느낌이 아닌데 스폰지랑 전혀 달라, 친구들. 뭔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손가락이 뭔가 엄청.
근데 지니가 예쁘게 반짝이를 무지개 모양으로 했는데 무지개가 어디 간 거죠, 친구들? 무지개가 사라졌네.
짜잔! 친구들, 지니 다 했어요! 와우. 뭔가
아까 엄청 많았는데, 아, 그러네. 이게 딱 이렇게 되면은 친구들 그 이상으로는 이렇게 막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죠? 요런 데 같은 경우에는 안 뭉쳐져 있으니까 이렇게 누르면 눌러지는데, 재밌다. 재밌다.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아, 너무 아쉬우니까 이걸 해볼까요, 친구들?
자, 지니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얘는 물을 먹지 않은 거잖아, 친구들.
얘는 아, 얘도 좋네.
<laughs> 물을 먹이지 않아도 좋네. 자, 이렇게 해서 지니의 플로랄 폼이었습니다. 예.